청담 유학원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캐나다 토론토 광역권인 해밀턴에 위치한 모학 칼리지에 대한 정보를 준비하였습니다. 모학 칼리지는 토론토에서 나이아가라로 가는 길목인 해밀턴에 메인 캠퍼스가 있는 사립 칼리지이며 1966년에 가강하여 펜넬 캠퍼스를 필두로 스토니 크릭과 맥마스터 대학교 부설까지 총 3개의 캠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1000여 명 이상의 교수진들이 100개 이상 전문 분야의 디플로마 및 학사, 준석사를 교육시키고 있으며 현재 모학 칼리지는 국제학생을 포함하여 약 15,000명의 학생들을 가진 학교로 성장하였습니다. 학교가 위치한 해밀턴 지역은 온타리오 호수 서쪽 끝에 위치하는 특성으로 훌륭한 항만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철도와 도로 교통의 요지이기도 합니다. 제철을 비롯하여 전기기계기구, 섬유 등의 제조업이 활발하며 모학 칼리지와 더불어 캐나다 명문 대학인 맥마스터 대학이 위치해 있어 교육의 도시로도 손꼽히고 있습니다. 해밀턴은 대도시보다 조용하고 사람이 적지만 대도시 토론토 문화생활을 누리기에는 최적의 지역으로 토론토 다운타운과 1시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하여 대도시의 문화나 기운을 느끼면서 집값과 생활비가 저렴해 선호하는 도시 중 하나이며 외국인들이 적고 현지인들이 주를 이루는 지역이라 영어를 배우기에 적합하다는 장점과 함께 캐나다 내에서도 손꼽히는 산업지대 중 한 곳으로 산업공학 관련한 일자리가 풍부하여 취업에도 유리합니다. 모학 칼리지는 취업에 장점이 있는 학교로 해밀턴의 중심에서 다양한 일자리를 제공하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철강으로 유명한 산업 중심의 해밀턴 지역의 명성과 더불어 Education City로 키우려는 학교의 노력으로 국제학생의 수는 점점 증가 추세이며 토론토의 예술인들이 캐나다 해밀턴으로 몰리면서 아트, 뮤직, 드로잉 등 예체능과 디자인 학고의 유명세도 더해지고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모학 칼리지를 선택하는 이유 중 하나는 co-op 과정을 체계적으로 초기부터 진행하여 협력회사만 해도 400업체가 넘는 규모로 학교 졸업 후에도 6개월 이내 취업률이 85% 이상에 육박하는 높은 수치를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높은 취업률에는 학교의 전문적인 노력이 있으며 교내에 잡센터가 있어 학생들의 취업을 세심히 돕고 회사 생활에 대해서도 많은 스킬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모학 칼리지의 인기 전공들은 간호, 보육 등의 의학과 컴퓨터 사이언스, 비파괴 검사, 자동차 정비, 및 기계공학에 특화되어 있고 온타리오에서 가장 큰 실습 교육장이라는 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프로그램은 명문 4년제 대학교인 맥마스터 대학과도 긴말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 다양한 프로그램이 연계가 되고 있기도 하여 캐나다 취업, 편입 등의 목적으로 선택을 하고 인정받는 칼리지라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국제학생 케어가 좋은 학교로 각 국가별 담당자들이 학교 적응을 도와주고 있기도 합니다.
모학컬리지의 입학 제도는 1, 5, 9월에 본과학기 제도를 운영하며 토플 80, IELTS 6.0 이상의 점수로 direct admission이 가능합니다. 조건부 입학 제도도 운영하여 1년에 6번 EAP academic 영어 과정을 오픈하고 있어 영어부터 차근히 밟아나가실 수 있습니다. 학비는 1년 기준으로 약 16,000달러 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취업에 장점이 있는 모학컬리지로의 진학에 대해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청담유학원으로 연락주시고 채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